안녕하세요. 오늘은 요즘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저스트뮤직의 수장 스윙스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컨트롤 비트 때만 해도 황정민이라는 곡으로 대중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기면서 랩씬에서 인정받았었는데 요즘에는 스윙스에 대한 비판들이 아주 뜨겁고 핫합니다. 스윙스에 대한 비판 여론은 의가사 제대 후 영리활동에 대한 언행 불일치부터 시작됐는데요. 최근에는 고등래퍼에서 이동민을 돼지라고 인신공격한 사건을 발단으로 비판 여론이 시작되면서 허세나 옥타곤 키스남 등의 단순 조롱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과거 고 최진실 씨의 자녀인 최환희, 최준희를 가사에 인용했던 사실도 재조명되면서 비판 여론이 정점에 달했는데요. 이동민에게 돼지라고 한 사실은 방송 흐름으로 보나 딥플로우의 해명으로만 봐도 웃으면서 넘어갈 수 있는 분위기였고, 최준희 양의 분노는 현재의 스윙스보다는 과거의 행동을 옹호하려던 팬들의 어긋난 행동들 때문에 다시 폭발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논란의 시작인 고등래퍼는 문제가 없었고 과거의 가사 논란이 칠 년이 지난 지금 갑자기 재조명돼서 스윙스는 억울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억울해도 본인의 행동에서 비롯된 것이고 언젠가 부메랑처럼 그런 것들이 되돌아올 수 있다는 것을 이번 사건에서 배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